안녕하세요. 세종예술고등학교 교사 박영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예다음 학교 사회적 협동조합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협동조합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주위에는 많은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농협, 축협, 썬키스트, FC 바르셀로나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잠깐 이거 모두 다 협동조합입니다. 우리 학교는 예술인 협동조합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예술인 협동조합을 만들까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술인으로서 빨리 가는 것보다는 함께 멀리 가고자 이런 협동조합을 만들었습니다. 예술인 협동조합은 미래 진로에 대한 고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예술을 통해서 수익 창출 방안을 공부할 것입니다. 연주와 공연을 하는 학생들은 현장 공연을 통해서 실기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미술을 전공하는 학생들은 생필품 제작 등을 통한 창작 기회를 부여할 것입니다. 또한 지역사회 문화예술 활성화에 이바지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민주적 의사결정을 하려고 예술인 협동조합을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 학교 예다음 학교 사회적 협동조합의 사업은 무엇일까요? 찾아가는 문화예술 나눔 공연 사업을 실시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문화예술 관련 미디어 콘텐츠 제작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 생활용품 디자인 제작 및 판매 사업을 하고자 합니다. 네 번째, 기타 사업으로 조합원의 날을 운영하여 조합원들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서 도대체 예협이 무엇을 하느냐 하고 궁금해하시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서 땡땡중학교 축제 관련 행사 지원 요청을 우리 학교 협동조합에 하게 되면 첫 번째로 조합원끼리 회의를 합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할 것인지, 누가 갈 것인지, 경비는 얼마나 들까에 대한 회의를 하게 되고요. 그 회의를 통해서 두 번째, 행사 지원 여부를 결정합니다. 세 번째, 행사에 필요한 예산을 산출하고 네 번째, 땡땡중학교의 행사 지원 여부 및 예산 안내를 하게 됩니다. 그 학교에서 오케이 사인을 하면 다섯 번째, 땡땡중학교 축제 행사에 참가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참가 후에 경비 지출 및 정산을 하게 됩니다.
예다움 학교 사회적 협동조합의 추진 일정입니다. 아직 우리 학교는 조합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맨 처음 창립총회 및 이사장을 선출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된 서류를 가지고 협동조합 신청서를 제출하는데요. 우리는 학교이기 때문에 교육부에 신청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세 번째, 조합원을 모집합니다. 네 번째, 조합원이 모집되면 협동조합 설립 등기를 내고 허가증을 발급받습니다. 드디어 협동조합 사업 운영 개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운영을 통해서 1년에 한 번씩 정기총회를 조합원들을 모시고 정기총회를 운영하게 됩니다. 아직 우리는 창립총회를 하지 않았는데요. 창립총회는 무엇일까요? 창립총회에서 해야 되는 일은 첫 번째, 정관을 확정하죠. 두 번째, 사업계획 및 예산을 확정합니다. 그 다음 임원을 선출합니다. 이사, 이사장을 선출하게 돼 있죠. 마지막으로 설립 경비 및 기타 설립에 필요한 사항들을 회의를 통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조합원은 누가 할까요? 생산자 조합원이 있습니다. 조합원의 생산활동 등에 함께 참여하는 자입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모두 다 생산자 조합원의 조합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비자 조합원입니다. 조합의 재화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자인데요. 본교 학생들도 모두 소비자 조합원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직원 조합원입니다. 조합의 생산활동 등에 함께 참여하는 자인데 본교는 직원 조합원은 두지 않을 예정입니다. 대부분 직원 조합원은 매점을 운영하는 그런 조합에서 운영하게 됩니다. 네 번째, 자원봉사자 조합원입니다. 조합에 무상으로 필요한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자인데요. 본교의 선생님이나 학부모님들이 네 번째 자원봉사자 조합원에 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후원자 조합원입니다. 조합원에 필요한 물품 등을 기부하거나 자금 등을 후원하는 자입니다. 돈이 아니더라도 필요한 물품들을 지원하면 여러분들도 모두 후원자 조합원이 될 수 있습니다. 조합원은 돈을 내야 할까요? 네, 우리 학교는 조합원이 되면 1좌 이상을 출자해야 합니다. 출자 금액은 10,000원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10,000원은 조합원 탈퇴 시 출자금을 반드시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조합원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까요? 우리 학교는 4개의 과가 있습니다. 음악과, 미술과, 실용음악과, 공연예술과. 서로 학생들끼리 서로 잘 모르잖아요. 이런 협동조합을 통해서 학생들의 소통, 또 인맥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졸업 후 진로에서 협동조합을 만들게 될 것에 대비해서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행사 지원금은 누가 갖나요? 어느 땡땡 중학교에 가서 행사를 하고 나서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그럼 그 돈으로 무엇을 할까요? 첫 번째, 행사에 필요한 경비를 사용합니다. 식비, 교통비, 물품 구입비 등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학교 등교 시간 이외 행사 활동을 한 학생의 경우에는 일용 임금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아르바이트 비용으로 3만 원까지 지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잉여금은 학생 복지를 위해서 사용하고자 합니다. 다른 학교도 협동조합이 있을까요? 지금 서울 경기 지역에서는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매점 사업에 많이 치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종은 우리 학교가 처음입니다. 여러분, 와우지요? 거기다 더 중요한 건 전국 예술고 중에서 우리 학교가 처음으로 협동조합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자, 지금까지 학교 사회적 협동조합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 학교 모든 학생들이 협동조합에 가입하셔서 모두 다 서로 협업하고 함께 가는 길을 모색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